자, 반갑습니다. 디몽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laughs> 어쨌든 아, 이번 시간에는 게이밍 노트북 가져왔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더기어에서 보여드렸던 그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 세븐에 지포스 천칠십이 탑재된 게이밍 노트북이죠. ASUS 알오지 G 칠오이 브이에스입니다. 가격은 약 이백육십만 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오버워치로 굉장히 대충 보여드렸죠. 그리고 그거 패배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오버워치도 한번 이겨보고 그 외 다른 게임들, 아주 따끈따끈한 게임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기타 소프트웨어들도 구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스펙부터 간단하게 읊어드리겠습니다. 십칠 점 삼 인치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채택했습니다. 주사율은 칠십오 헤르츠, 엔비디아의 지싱크 기술을 탑재한 광시야각 디스플레이가 특징입니다. 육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육칠공공 에이치큐 프로세서가 탑재됐고요. 지포스 GTX 천칠십, 비디오 램은 팔 기가바이트입니다. 시스템 메모리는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를 탑재했고요. 그 외 일 테라바이트 하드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내장했습니다. 그리고 디브이디롬은 덤입니다. 배터리 크기는 팔 셀, 한 번 충전으로 약 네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사 점 삼 킬로그램, 어댑터를 포함한다면 아, 약 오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일반 성인 남성도 이거는 들기 힘든 무게입니다. 두께는 약 사 점 구 센티미터, 어마무시한 크기죠. 괴물 같은 놈입니다. 휴대는 거의 포기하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두껍고 무거운 제품입니다. 대신에 가방을 줬죠. 십칠 점 삼 인치가 쏙 들어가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에 넣고 휴대하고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게이머라는 걸 자랑하고 다니면 되겠습니다. 자, 스펙 설명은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녀석이 과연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옵션은 최상으로 맞춰두겠습니다. 이번엔 좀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계속 지는 것만 보여드렸는데 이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격이네. 공격이면 리퍼 한번 해볼까요? 어, 스나이퍼 하나 있네요. 저 따겠습니다. 보셨죠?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이거 이긴다. 이거 다섯 명 연속 처치! 아, 내가 한 번만 이겨볼게. 나 한 번만 이기게 도와주라. 아, 프레임 진짜 안정적이다. 근데 아, 노트북이 요즘에 너무 잘 나와. 제가 원래 이 정도입니다. 최고의 플레이죠. 최고의 플레이! 자추! 왜 추천 이거밖에 안 해요? 아, 내가 금메달 세 개나 땄단 말이에요. 오버워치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오버워치는 잘 되는 걸로. 씨피유, 지피유 아, 동시에 지금 칠십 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번엔 새로운 캐릭터가 업데이트된 대작 게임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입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최고 높음이죠. 그죠? 어, 최고 높음. 자, 승리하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준비는 아까 전부터 됐다고.
준비는 아까부터 됐다고.
목표 고정.
아, 여기서 모랄레스를 따네. 아, 죽네. 씨. 어, 프레임 저하 살짝 있어요. 어, 왜 프레임 저하가 있는 거지 이거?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지지! 이기는 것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또, 야, 내가 왜 엠브이피가 아니야. 엑스박스 원, 윈도우 텐으로 즐길 수 있는 기어스오브워 포입니다. 최적화가 굉장히 잘 된 게임이에요. 지금 제가 옵션을 극대로 줬어요. 그러니까 울트라죠. 주변 폐색 품질이 높게로 잡혀있네요. 정확한 데이터를 위해서 한번 벤치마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은 벤치마크를 지원을 해요. 프레임이 칠십오 프레임 왔다 갔다, 칠십사, 칠십오를 왔다 갔다 합니다. 자, 현재 평균 지피유 프레임 속도 칠십이 점 사 프레임, 씨피유 프레임은 백오십삼 프레임. 이 그래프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 자, 노란색하고 빨간색이 씨피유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백오십 프레임 이상을 뽑아주고 있고요. 지포스 천칠십 그 이상, 뭐 천팔십이 되겠죠. 그 정도가 되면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 프레임 수치보다 더 높게 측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씨피유는 이미 백 프레임 이상을 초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게임은 정말 따끈따끈한 게임입니다. 배틀필드 원입니다. 멀티플레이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것도 나름 오브젝트가 굉장히 많은 게임이거든요. 그러니까 표현해야 될 사물이 굉장히 많은 게임 중에 하나예요. 일 인칭 슈팅 게임 중에. 그만큼 이제 고성능의 프로세서와 또 고성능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한 거죠. 오토로 하면은 미디움이 최대치네. 이거 강제로 하이로 높이겠습니다. 그냥 울트라 값으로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지. 그래, 에프피에스는 이거. 와, 아니 노트북을 어떻게 이게, 아, 이건 최적화를 의심해야 돼. 아, 탱크 죽여줍니다. 이거 한글이 아니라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느낌 있네요 진짜. 아, 이 광원 효과가 야, 미친 것 같아 게임 이거. 그리고 이거를 칠십오 프레임 지금 고정이거든요 이거. 물론 싱글 플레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대박이다 이거. 게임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거. 됐습니다. 이거 더 길게 해봤자 뭐 여러분만 지루하니까요. 게임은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사양이면 영상 편집에서도 충분히 어, 제 역할을 할 것 같은데, 간단하게 이제 어도비 프리미어를 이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을 엔비디아 섀도우 플레이로 녹화를 하고 지금 바로 프리미어에서 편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아실만한 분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런 노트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각종 효과를 줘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빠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Export. 영상 편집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고사양의 컴퓨터를 요구를 해요. 물론 그 수준에 따라 다르죠. 그냥 이 정도 간단한 편집은 이 사양으로도 전 충분하다고 봐요. 어, 코어 아이 세븐에 일공칠공 정도면. 어, 이번에는 요즘 아주 핫하죠. 일 인 미디어. 뭐겠습니까? 개인 방송입니다. 페이스북으로 간단하게 한번 방송을 진행을 해볼게요. 아, 이건 이제 방송 프로그램이에요. 엑스스플릿이라고. 요걸 이용해서 전 방송을 합니다. 일단 뭐 지금 세팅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어, 이게 웹캠이에요. 노트북에 달린 웹캠. 음, 이렇게. 뭐 오버워치가 만만하니까 오버워치로 한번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나 페이스북 아무 곳에서 스트리밍 가능해요. 이렇게 보이시죠? 채팅 올라간 거 보이십니까? 방송도 하면서 페이스북까지. 이게 바로 메가태스킹이죠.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었죠? 알아요, 재밌는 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전 최고의 제품만을 고집하진 않습니다. 이거보다 더 높은 사양의 노트북들은 훨씬 더 많으니까요. 적어도 제가 하는 작업이나 주로 즐기는 게임에서만큼은 타협을 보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전 그런 제품이면 됩니다. 물론 그게 조금 고사양을 요구하긴 하지만 저는 이 정도 사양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웬만한 백오십만 원대의 게이밍 노트북보다는 비쌉니다. 하지만 타협을 보지 않고 정말 쾌적하게 오랜 시간 동안 즐길 수 있다는 부분에서는 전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정도 사양이면 대부분 이만한 가격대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시죠? 십 개월 만에 피씨 업그레이드, 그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숫자 칠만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죠? 인텔 코어 아이 세븐에 지포스 천칠십, 거기에 딱 맞는 제품이 바로 요 녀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둘만 확인하세요. 물론 잔고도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이상 dmonktv 디몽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